자, 오늘은 음, 뭐 스쿼드 메이킹 할 거고요. 오늘 만들 팀은 이피엘에서 선두주자로 달리고 있는 아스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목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아, 조용조용히 말해야 돼서 어떻게 거시기 잘 되겠죠? 어떻게 아스널이 지금 일 등을 하냐? 옛날에는 진짜 막 사스널 사스널 하면서 놀렸었는데, 그래서 이제 아스널로 맞출 거긴 한데 이미 미리 사놓은 선수가 한 명 있어요. 바로 데니스 베르캄프. 어, 이거 한번 너무 써보고 싶었어가지고 이거 오카로 한번 약물딱지에다가 사봤는데 어, 나쁘지 않아요. 이것저것 케미 받고 나면 한 오버롤 백이십오 정도 되거든요. 와씨, 볼 컨트롤 백삼십일. <laughs> 일단 베르캄프는 일단 샀다. 그래서 베르캄프를 어디다 둘 거냐, 어, 이번에 포지션을 제가 이 사이삼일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스트라이커가 아니라 오른쪽에다가 베르캄프를 넣어줄 거고요. 오케이, 들어가. 지금 천이백 스쿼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얘 혼자 지금 삼백팔십억을 먹고 있다. 뭐 이런 느낌. 자, 그러면 이제 공격수부터 한번 차근차근 만들어 보자고요. 팀 컬러도 아스날, 음, 앙리랑 반페르시, 그리고 지루, 제주스, 뭐 이 정도 후보가 있는데, 어, 박주영도 있네. 음, 와, 씨, 오바메양 오랜만에 들어본다. 와, 씨, 포돌스키. 그럼 일단 정해진 것 같은데요. 어, 후보군은 앙리, 반페르시, 지루, 제주스 이 선에서 끝내죠. 뭐 박주영이나 뭐 다른 선수들은 많이 봐왔으니까. 근데 제주스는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들어서 일단 빼고, 그러면은 이제 앙리랑 지루, 반페르시가 남는데, 반페르시부터 아스널에 어울리는 인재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야죠. 또 녹음본 선수를 어, 또 아스널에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스널에서 얼마나 잘했는지 한번. 음, 아스널로 이적하고 나서 불같은 성격은 어디 가지 않아 피치 위에서 선수들과 자주 다툼을 벌이기도 했다. 그의 우상인 데니스 베르캄프, 티에리 앙리 같은 멘토들의 도움으로 안정을 찾으며 기량을 발전해 나간다. 공팔 공구 시즌부터 아데바요르가 아스날 떠나면서 본격적으로 에이스 스트라이커로서 활약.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개인 플레이 위주의 그라운드 밖에선 상 양아치가 따로 없었지만 멘토들의 존재, 한 가정의 가장이 되었다는 사실 등에 영향을 받았는지 어느새 팀의 리더로 성장했다. 오, 세스크 파브레가스가 바르셀로나로 떠나면서 십일 십이 새 팀의 새로운 주장이 되었고, 오, 반페르시 아스날. 아스날 팬들이 반페르시를 싫어할 수밖에 없는 이유? 이천구 년까지 아스날의 간판 공격수는 얘가 아니라 아데바요르였던 이유가 있다. 이 시즌 반페르시가 뛴 리그 경기 수는 꼴랑 열여섯 경기에 불과. 왜냐하면 A매치 때 부상당해서 한 육 개월 동안 누워있었다. 그래서 아스날이 기다려줬고 결국 이천십 십일 시즌 후반기부터 포텐이 폭발하면서 골을 미친듯이 넣기 시작했다. 그래서 잘했는데 한 시즌 잘했, 엄청 잘해가지고 이게 확 떠가지고 바로 개같이 이적해버린 거구나. 아, 애지중지 키웠는데 시즌 터지자마자 바로 뒤통수 치고 라이벌 클럽으로 휙 떠나버림. 아, 이러니 아스날 팬들이 안 싫어할 수가 있나. 나 아스널에서 많이 넣고 많이 뛰긴 했는데 그럼 반페르시 일단 뺄까? <laughs> 괜히 했다가 이거 또 앙리, 앙리? 아씨, 간지나긴 해. 아, 깐지나네. 사십이 경기 선발 사십일, 제 한 번, 점 삼십, 도움 열다섯 번? 와, 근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앙리는 너무 많이 샀어가지고. 그 다음에 지루. 나한테 이제 아스널 공격수를 내가 많이 봤고 또 익숙한 건 지루지. 아이고, 이 지루가 아닌데? 올리비에 지루. 서른여섯 살이야 벌써? 와, 얘도 아스널에서 엄청 오래 뛰지 않았나? 아스날에서 십삼, 십사, 마흔아홉 경기, 스물한 골, 열한 도움. 오, 이 정도면 무난하네. 지루도 잘했어. 어, 어 지루 나쁘지 않은데? 뚝배기가 필요하긴 하니까 지루로 한번 사보자. 어, 지루로 그냥 넣죠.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지루? 지루가 또 시즌이, 토티 시즌이 나왔네. 이거 오카가 팔십억, 이게 백억. 음, 속력은 월드컵 시즌이 더 높은데 키는 토티가 일 센티미터 더 크고, 어, 아웃사이드 슈팅이 있네. 골결 같은 게, 근데 지루는 어차피 느린 캐릭터니까 차라리 골결이나 뭐 이런 발리슛, 긴 패스나 프리킥 이런 게 높은 게 더 낫지 않나? 근데 새로 나온 시즌 한번 사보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올리비에 지루 오카 딱 넣어주고. 지루 선수 평가 한번 봐야지. 모그 지루에서 넘어왔는데 약발 진짜 심각함. 지루는 어떤 시즌을 써도 제트디는 별로인 듯. 속는 셈 치고 샀는데 홀리 뚝배기 좆됨 개좋아. <laughs> 그냥 얘 쓰면 짜증남. <laughs> 존나 느리고 약발은 헛웃음만 나오고 뚝배기도 잘 모르겠 그냥 답답함. <laughs> 얘가 헤딩 구리면 네가 크로스 존나 잘 올리는 거야. 아, 대충 그런 느낌이구나. 어, 나, 난, 난, 난 이런 선수 오히려 좋아. 재밌을 것 같다 이게. 그리고 공미. 공미는 뭐 정해져 있지. 사실상 나 얘 때문에 아스널 이번에 해보고 싶었던 거여가지고 당연히 외질 써야지. 뭐 더 볼 게 있나. 외질 시즌 뭐 쓰지? 이거 십삼억 오카. 아, 이게 이백억이나 해? 어, 뭐야, 속력 차이 이거, 이거밖에 안 나네. 오버롤은 사 차이 나왔네. 그리고 이게 더 키가 큰데 약발도 이게 더 좋고. 뭐야, 약발이 이게, 이게 사면은 차라리 이걸 써야지. 아, 패스마스터가 있네 여기. 얘는 패스마스터가 없네. 그럼 무조건 이거 이비에스 쓰면 되겠네 그냥. 이거 육카가 백칠십억, 이거 오카는 백구십억. 가격은 비슷비슷하고 스탯 차이를 보면은 이게 낫겠네. 이거 해가지고 돈도 아끼고 급여도 아끼고. 외질로 이비에스 외질 육카. 아, 외질도 한번 봐볼까? 진짜 개사기. 오, 패스 마스터. 체감은 쫀득쫀득한 찹쌀떡. 패스는 양쪽 윙에서 뿌려주는 패스 기깔남. 제트디 메시급으로 나감. 근데 스태미너 많이 부족하고 피지컬이 안 돼서 이 스태미너가 좀 낮구나. 약발사 유일한 외질. 패스의 결이 다르다. 음, 이 사람은 앙리 외질 조합으로 썼구나. 하지만 나는 지루 외질 조합으로 쓸 거죠. 베르캄프와. 외질도 어, 평가 나쁘지 않네. 와, 외질 멋있어 나는. 샬케에 있다가 베르더 브레멘에 있다가 레알에 있다가 아스널로 이적한 거구나. 아르센 벵거 감독이 이적 시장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했을 때 특유의 여유로운 미소, 속칭 벵피셔를 보이며 우리는 슈퍼 퀄리티의 선수를 영입할 거다. 그게 바로 외질이었죠? 어... 아스널에서 총 이백오십사 경기 사십사 골 칠십칠 도움. 이천십삼 년 구월 일일 한국시간 기준으로 이적시장이 닫히기 불과 삼십여 분을 앞두고 아스널로 이적을 확정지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칠 년간 아스널과 함께 하면서 벵거의 마지막까지 바라본 아스널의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간판으로서 활약했다. 네, 십사 십오 시즌에서 새 시즌에 들어서고 나서 폼은 말 그대로 처참한 수준. 십오, 십육 시즌 때는 선발 사십오 번, 득점 여덟 번, 도움 이십 번. 이야. 하지만 이후 외질과 아스날에게는 추락이 기다리고 있었다. <laughs> 무스파티의 아스날 이적에 큰 공헌을 했다. 한마디로 그냥 무난하게 보냈던 거네, 아스널에서는. 아, 그리고 미드필더 또 요즘에 잘하더만, 외데고르. 어, 이게 외데고르 옛날에 뭐 유망주라고 내가 많이 봤었었는데 잘하나 보네. 그래도 어떡해. 외데고르 쓰자. 외데고르 뭐 공미 뭐 다른 거 뭐 미키타리안 이런 거 많이 봤으니까 뭐 외데고르 한번 써봐야지 뭐. 메수트 외질과 비슷한 플레이 스타일답게 단점 또한 공유. 활동량이 부족한 것은 아니나 수비 영향력이 거의 없는 수준. 아, 아스날 팬들 사이에서는 이 대 레알 메시라 불린다. 일 대는 당연히 선수 외질. 아버지 또한 축구선수였고, 어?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 사실이지만 어렸을 때는 코비였던 아버지를 따라 리버풀을 응원했었다고 한다? 이 선수 써야겠구만. 얘다 외데고르. 비싸네. 오, 이거 가격들이 심상치 않구만. 나머지 사백억으로 얘네를 맞춰야 되네. 다음 수미는 얘는 키가 너무 작아. 루카스 토레이라는 키가 너무 작아서 안 될 것 같고, 토마스 파티도 좀 속력이 좀 거시기 해가지고 아, 좀 수미 부분은 좀 노잼이긴 하지만 프티 비에이라 그냥 가야겠는데. 아, 월드컵 오카는 당연히 비싸서 안 될 거고, 이것도 삼백억이네. 안 되고, 유카 이백십억? 아니야, 이제는 백억대 아래로 해야 돼. 수미는 좀 싸게 가자. 첼시 <laughs> 아이콘이 박힌 시즌을 쓰기에는 좀 그러니까 어? 이걸로 가면 되겠다. 이 시즌이 무난하네. 좋은데 이거? 이거 사야겠다. 엠씨 푸티 칠카. 와, 이거 대기자 엄청 많네 지금. 터질려나 모르겠다. 다음에 비에이라. 비에이라가 아이콘 당연히 안 되고, 월드컵 비싸고, 엘엔도 엄청 비싸고, 이비에스 비에이라도 백오십억. 엠씨 비에이라? 그냥 캡 비에이라로 갈까? 둘이 한번 엠씨랑 캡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자. 음... 캡으로 가자. 캡이 더 싸고 어, 돈 아끼기에도 좋으니까. 비에이라 오카. 어, 팀, 오, 예쁜데? 좋아 좋아. 오, 그다음에 수비수 한번 가보자고. 윌리엄 살라바? 어, 지금 뛰고 있는 애네. 어, 속력도 빠르네. 코시엘니. 일단 내가 아는 건 코시엘니. 무스파티는 쳐다도 보지 말고 어떤 선수인지 알기 때문에. 아, 근데 코시엘니 좀 느리네. 한번 살라바 봐볼까? 살라바? 살리바구나. 아, 엄청 비싸네 이 시즌이. 이십이 터치가. 이건 애초에 못 사겠다. 은카. 이거 사야 되는데 이거 육카가 이 정도는 나쁘지 않네. 이거 육카 갈까 그러면? 키 백구십이, 체중 팔십삼 킬로그램. 음바페와 비슷하게 에이에스 봉디에서 유소년 생활을 시작했으며 봉디의 유소년 코치인 음바페의 아버지에게 지도를 받았었다. 어릴 때부터 아스날의 팬이었으며 최근 아스날 에프씨를 사랑한다는 인터뷰를 하여 구너들에게 <laughs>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산만한 덩치와는 달리 의외로 낯을 가리는 성격이 듯하다. 이런 캐릭터도 하나 필요하지. 얘로 한번 가자 그러면. 살리바 한번 평가도 봐야지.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은근히 헤딩도 잘 따고 든든하다. 한마디로 아스날 아니면 쓰지 마라. 개느리고 걍 커서 에러 잡으면 준내 불안하다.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은데. 아, 이게 좋다는 사람도 있고 안 좋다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뭐지? 아스날이 이게 수비 자원이 은근 없어. 나머지 짝은 그러면은 그냥 캠벨 써야겠네. 캠벨. 다른 거 썼다가 진짜 성능적으로 좀 많이 <laughs> 거시기 할 것 같으니까. 캠벨 이거 오카 삼백억 안 될 거. 캡 캠벨. 캡 오카로 수비는 좀 이번 스쿼드는 좀 수비는 버렸다 이런 느낌으로 <laughs> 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쓸 캡 캠벨 겁나 좋다. 학다리다. 학다리로 그냥 차차차차 학다리 태클을 하는 거구나. 이거 한번 써보자고. 다음 이제 왼쪽 사이도를 음, 봐야 되는데. 콜은 내가 아, 얘도 아스널에서 오래 뛰었네. 아, 첼시 레전드 아닌가 얘는? 아닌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천적으로 유명. 아스널에서는 축구 인생을 시작하고 무패 우승의 일원이 되었으며 첼시에서는 잉글랜드 최고의 레프트백으로 전성기를 누렸다. 음, 아스널 유스, 아, 아스널 유스 출신이구나. 주급 인상 문제로 불화를 겪고 결국 이천육 년 팔월 삼십일일에 첼시로 이적. 아스널 팬들은 그들을 돈슐리 콜이라는 멸칭으로 붙였고, 아, 어, 맞아. 진첸코 요즘 많이 들리던데 이름이. 진첸코, 올렉산드르 진첸코. 맨시티에서는 칸셀로에게 밀려 출전 기회가 없었지만 아스널에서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으로 보여진다. 어, 이적 후 부상만 안 당하면 정말 좋은 선수라는 것을 계속 증명해내고 있다. 플레이 스타일, on the ball 플레이가 부드럽고 주 포지션은 레프트백이지만 미드필더 자리까지 뛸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 진첸코 한번 리뷰 한번 볼까? 급여가 되나? 급여가 지금 사십구 남았으니까 이십 넘는 건 안 되겠네. 이거 두 개 좀 포기해야 될 듯? 이십일, 이십, 이십일이 훨씬 좋네. 이거 육 카? 진첸코 좋다. 진첸코 써야겠다 그냥. 진첸코 한번 평가보자. 이십일 시즌. 이십일 시즌은 좋다. 풀백 고정. 아, 크로스만 좋다. 개쓰레기. 효과가 느려서 심리전 안됨. 키키 몸싸움 약해서 상대랑 부딪히면 공 뺏김. 솔직히 별로 안 좋음. 근데 뭐 어쩔 수 있나. 이거 사야지 이거. 진첸코 넣어야지 뭐. 마땅히 뭐. 내가 지금 콜을 쓰기가 싫어가지고 진첸코라도 써야지. 오른쪽을 이제 뭐로 넣지 그러면? 세드리크. 급여가 너무 높다. 드비시. 베일, 베린이나 뭐 다른 시즌 너무 이게 스탯이 낮다. 드비시 써야겠네. 아스널에서 사 년 뛰고 업이랑 베테랑이랑 너무 차이 나는데 성능이? 이거 사야겠네 이거. 능력 초과 이렇게 나오면 뭐 어쩔 수 없지 이거. 이거 칠 카 사면은 나쁘지 않네. 디, 드비시 넣어야겠다. 드비시. 아, 근본력이 좀 떨어진다? 너무 좋아서 다시스러움. 풀백 재능 낭비라 중미로 올려봄. <laughs> 오른쪽 풀백 종결 크로스 구팡맨급. 오, 나쁘지 않은데 반응? 이거 쓰면 되겠다 그럼. 마지막 자리가 급여 십삼 남으니까 골키퍼 십삼, 급여 십삼짜리 골키퍼. 포지션을 이제 골키퍼로 바꿔주고 급여 십삼 스나 써서. 레노 키 몇이지? 백구십. 슈제, 제춘이가 키가 구십오. 슈제츠니가 근본이지. 맞지 않나? 슈제츠니가 근본이지 않나? 제춘이로 가자. 제춘이로. 오카만 일단 돈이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얘는 오카만 일단 쓰자고. 슈제츠니, 슈체스니. 이게 이십 시즌, 이십 챔스.
오카 해가지고 하면은 어 백이십억 되네. 그럼 바로 이제 구매하자 이제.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팀 완성한 거고, 이 아스널 팀으로 한번 가보자구. 음, 야, 씨, 오버롤 미쳤네 공격 라인은. 일단 좀 이따 구매되면은 다시 시작하는 걸 녹화해보지 뭐. 어. 아직도 이게 안 사지고 있거든요, 푸티가. 그래서 생각한 게 있는데, 그냥 이 푸티를 쓰지 말고, 푸티 질리니까 솔직히 진첸코를 차라리 여기에다가 넣어주고 그냥 콜을 써주는 것도. 애슐리 콜이 지금 급여 이십짜리가 딱 이비에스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면은 딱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애슐리 콜 이거 육화 이거 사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주면은 여기 딱 들어가고요. 그럼 일단 푸티를 이제 취소를 할게요. 그냥 좀 빨리 플레이를 하고 싶기 때문에 다 받아보자고요. 그러면은 어, 결국에는 이제 마지막 스쿼드는 그냥 이거였다. 한번 써보자고요. 음. 베르캄프가 너무 기대되는데. 자, 가보자. 음, 첫 번째 상대는 맨유. 아, 덤벼. 오, 뭐야. 시작하자마자 뭘 <laughs> 하는 거지? 오, 와, 왜, 오! 좋아, 좋아. 아, 까비. 그렇지, 외질. 외질. 진첸코, 와. 뭔가 심상치 않은데, 팀이? 들어온데? 어, 베르캄프. 어, 좋아, 좋아. 느낌, 느낌 나쁘지 않아. 아, 외질 왔어요. 외질. 진첸코, 와. <laughs> 예, 이거지. 어, 외데가르드 체감이 좋아. 지루도 뭐 이 정도 묵직함이면은 나쁘지 않지. 진첸코의 수비? 안 되지. 어? 뭐지? 거기 들어가네. 제춘아. 그렇지, 베르캄프. 바로 넣어버리지 그냥. 브라이언 컷. 아, 올리비에 지루. 뭐야 뭐야 뭐야. 아, 패스 좋아요. 어, 죽어! 어? 아, 나이스. 어? 이게? 휴. 그렇지. 외데고르 슛! 그렇지. 아, 미쳤다. 이거지. 이게 아스날의 찾기 주장 외데고르인데요. 이게 외데고르다. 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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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베르캄프. 아, 까비. 어. 자, 지루 올라가봐. 크로스 올려줄게. 뽕! 와! 야, 헤딩 파워 뭐야? 그렇지. 캠벨 미쳤고. 와, 뭐냐? 아니, 내 하이라이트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호날두 하이라이트가.
그렇지. 가자. 그렇지. 이게 베르캄프인데요. 지금 상대방 전의를 잃었죠? 아, 베르캄프 좀 애매한데 좀 느낌이. 어디서 그냥 슛각을 잡으려고. 안 된다 이놈아. 우와. 어쩜. 그럼 우리도 보여주자 지루. 뽕! 어? 혼내버리지. 그렇지. 톡, 탁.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판 나쁘지 않았어. 가자. 외질의 힘을 보여주자. 뭐야, 빨라. 뭐야, 이렇게 빨라. 뭐야, 저거. 외질. 와, 외질. 아, 이게 <laughs> 외질이지. 침투하는 외질 뭐야. 깔끔하게 감차로 그냥. 어, 외질 좋은데? 그냥 날렸으면 되는 건데. 지루를 못 믿었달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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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음. 아, 어이가 없네. 지루 보여주자, 너도. 그렇지, 지루! 그렇지! 뭐 이거 옵사야? 옵사야? 이게 옵사라고? 아, 뭐 정확히 못 보긴 했는데. <laughs> 아, 이게 옵사네. 진첸코의 커팅. 가자, 베르캄프. 가자! 못 따라오지, 그냥 속력으로. 아, 빨라요. 아, 개빨라, 네이마르. 어! 와, 야, 이게 들어가냐? 너무 아다린데? 아, 그, 아, 이게 안 들어가다니. 지루의 파워슛! 와! 오! 안 돼! 아, 나 수비가 개 구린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쎄한데, 지금? 이 팀 뭔가 잘못 만든 것 같은데? 아니, 뭐, 지루가 올라오질 않는데? 왜 안 올라오는 거야? 지루! 아. 음, 이번엔 뮌헨. 외질의 침투. 와, 외질. 아, 꺾지 말걸, 그냥. 와! 외질 미쳤어요. 아, 저 외질은 확실히 좋다. 우리 팀의 희망은 외질이다, 지금. 아, 아. 그렇지, 베르캄프. 베르캄프. 우! 지라투.
뭐야, 첼시인가? 어, 이거 완전 적폐팀인데? 개무서운데? 그렇지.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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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보여주자, 보여주자, 아스널. 리그 일 위의 위엄을 보여주라고. 꺼져! 찐찐! 꺼, 어. 아, 자, 제대로 간다. 빡 집중한다. 아, 왜 이러지? 오늘 왜 이러지? 어, 그렇지, 매, 그렇지, 그렇지. 음, 형이 최고야. 음. 뭐 지금 내가 예상한 건 이제 외질이 딱 패스 지리게 주면은 지루가 딱 마무리하는 건데 반대가 됐는데 지루가 지리게 패스를 주고 외질이 마무리를 하는데? 와, 패스는 또 뭐야? 왜 항상 외질이 넣는 거지? 내가 상상한 팀이 완전 반대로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laughs> 아! 아, 아, 넣었어요, 진첸코. 아, 진짜 너무 침착했다 이거는. 대역전골 좋았다. 아, 음, 완벽한 승리. 깔끔했죠? 어, 비씨 좋고요. 백육십억짜리 외질이. 지루! 어! 그렇지, 드뷔시. 우와! 베르캅! 지렸다. 어, 근데 내가 상상한 아스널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지루가 넣어야 되는데? 어, 어, 외데고르! 아, 차라리 지루 넣고 이제 피레스 육메리키 넣을 걸 그랬나, 양쪽에? 크로스 지리게 올라가게 그냥. 어, 지루 형 버텨. 지루 슈팅! 홀! 오! 패스를 안 하고 계속 저러니까 돌파를 할 거 안 해. 아, 지루 형. 어? 좆됐다. 따라잡으면 돼. 오! 와, 외질. 야, 외질 너무 좋은 거 아니냐? 막판, 막판. 한 번 더 하자. 재밌다. 아, 까비.
와! 야, 이게 안 들어간다고? 외대고로 가자. 지루! 왔다! <laughs> 아, 아 들어갔다. 신바뚜 형 오늘 왜 이래. 오늘 바뚜 형한테 지금 몇 골 먹힌 거야. 오, 쉣. 지루! 어! 아, 지루 형 뭐 하는 거야? 왜 날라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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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루! 그렇지, 그렇지! 아니, 도대체 누가 스트라이커인 거야? 어? 아, 진짜 딱 한 판만 더. 억울하다, 진짜. 지루. 지루! 톡! 이거지! 아, 야, 이게 아스날이지. 그래. 이거지. At soccer. 아, 씨. 지루 형, 그렇지. 지루 형! 어, 지루 진짜, 씨! 아, 지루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지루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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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루야. 어, 어. 아. 어, 야, 요걸 막. 이씨. 그렇지. 외질. 지루 형 가자. 와, 드디어. 드디어. 아, 아, 베르캄프. 와, 야, 이 베르캄프 드디어 진가가 나오네. 어, 아, 제발. 하지마. 왜? 좋았잖아. 어, 이 정도 시간 걸리는 거면 나간, 아. 자, 베르캄프. 와! 어, 저 지루 좀 올라오라고 좀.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저 언제 끝나지요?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게임 시간에서. 감사, 감사. 왜 이렇게 오늘따라 친절한 유저들이 많지? 넣을 때마다 샤샤샤샤 하는데? 아스널의 아트사커에 감동을 받은 건가?